네.
저리 타 그럼. 뭐야 자기 거? 층?
구명조끼는 배에서 내리실 때까지 벗으시면 안 됩니다.
내 핸드폰은 내 핸드폰은 꺼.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두 번의 선상낚시 출조 취소로 <laughs> 너무 아쉽게, 어쨌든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너무 아쉽게 이벤트가 마무리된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지번에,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이제 십칠 일 날 제가 다시 탄다고 얘기, 말씀을 드렸잖아요. 세 번째 시도입니다. <laughs> 결론은 오늘 타네요. 그래서 십칠 일 날 지금 메르세데스호를 타고 백조기 낚시를 갈 건데, 아시다시피 지금 뭐 대한민국이 난리잖아요. 그냥 뭐 어, 폭우가 너무 많이 와서 바다가 온통 지금 진흙탕이고 막 이럴 것 같거든요.
엉망이에요.
나가보면.
어제 선장님한테 아. 연락이 왔어. 바다가 똥물이래.
<laughs> 참, 이게 뭐 사람 사실 딱 그런 거예요. 이거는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나가서 바다는 던져봐야 되니까 넣어보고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번에 결론을 못 내렸잖아요. 물싸대기. 자, 자 물싸대기 대결 오늘 써니랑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 음.
대신에 오늘은 아 오늘은 지난 영상 보셨죠?
정정당당. 핸디캡 없어.
지난 영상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번에 핸디 없이. 어?
대신 촬영은 자기가 다 하기.
아, 그러니까 알았어. 아, 입이 아, 그래, 시작 전이니까 혀가 길지.
지렁이도 네가 다 염장하기. 어? <laughs> 어?
<laughs> 끝나고 여기 와서 마무리 인사할 때도 그렇게 혀가 긴지 보자고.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자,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어? 아무것도 안 해줄 거야 진짜.
오늘 김장 김장 담으실 때 아시면 빨간 달 아시죠? <laughs> 거기다가 물을 그냥. <laughs> 자, 그래서 써니와 제가 이제 물싸대기 그 대결을 할 예정이니까 오늘도 지켜봐 주세요. 자, 이제 좀 있으면 배 들어오거든요.
자, 과연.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자, 첫 번째 포인트. 팔월 달에 지금 출조를 한 번 나왔습니다. 한 번. 일일 날 취소, 구일 날 취소. 미쳐버리겠네.
나 앉아 있으려고.
엄청나네.
<laughs> 허리가 아파갖고 안 되겠어.
아니, 이 정도로 허리 아파서 낚시가 안 될 정도면 집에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제 나 제사 지내고 왔잖아.
<laughs> 쉬어, 집에서 쉬어야지 뭐, 이 정도면.
응? 자기는 그냥 쉬었고 나는 음식했잖아. 야, 얘네가 다 어디로 갔을까? 어? 태풍에 떠내려갔나? 백조기가 태풍에 떠내려갔나, 오빠? <laughs> 얘, 이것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 과일도 하나씩 먹으면서 과자도 먹어가면서.
별로 좋지 않네요. 이 예전에 우리가 두 번째, 두 번째 포인트 왔을 때 엄청 잡았던 것 같은데 기억에.
응.
자, 십 분 이동할게요.
응.
이 새끼들 다 어디 간 거야?
남의 채비가 투숙을 할 리가 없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건 히트다.
백조기.
보리멸. 어휴, 첫 조기.
오예. <laughs> 조기. 봤냐? 어?
<laughs> 안녕.
아, 내 조기.
조기 안녕. <laughs>
<laughs> 약 올릴래다가 내 조기.
그게 왜 네 조기야? 어, <laughs> 네 조기 아니구만. <laughs>
아, 나 진짜. 아, 한 시간 만에 잡은 조기인데.
네 조기 아니네.
아.
영 대 영. 어, 이런 씨.
옳지.
아, 진짜. 보리멸. 보리.
<laughs> 이번에는 무조건 안으로 넣는다. 아이, 네가 네가 조기를 알아?
조그만 거 뭐, 조기도, 조기도, 조기 같지도 않은 조기를, 씨, 무슨.
응? 에이, 네가 조기를 알아?
조그만 거 뭐. 머리 떼면 먹을 것도 없겠다.
<laughs> 네가 조기를 아냐고. 응? 벌써
아이씨. 미끼가 없나?
왜 나한테 입질이 안 오나? 어? 지렁이가 없나? 지금부터 이제 멘탈이 털리기 시작을 하지. 아니, 써니는 지금 어? 벌써 입질이 오고, 어?
멘탈이, 왜, 멘탈이 왜 털려?
막 지렁이 갈고 채비 바늘 바꾸고 이러면서 멘탈 나가고 결론은 물싸대기 맞고 이러는 거지.
자, 저런 말도 안 되는 <laughs> 그 현혹되지 마.
응. 어? 그런다고 지렁이가 물어? 그런다고 백조기가 물어?
지렁이가 물지 그럼.
<laughs>
트 따라가자. 부드러운 챔질, 흔들림 없는 랜딩. <laughs>
근데 그걸 저쪽 가서 랜딩을 해야지 왜 일로 와서 랜딩을 해?
그래야 보여줄 거 아니야. 아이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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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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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끼로 써라, 미끼로. 아유, 그것도, 그것도 조기라고.
야, 이거, 이거는 근데 인정해줘야지. 한 마리지.
아니지, 아니지.
한 마리지. 백조, 백조기는 방생 사이즈가 없는데.
에이, 야, 그거는 구독자님한테 다 물어봐봐. 그게 어떻게 한 마리냐? 야, 넌 진짜 양심이 없냐?
방생,
얼른 놔줘.
아니, 방생 사이즈가 없는데.
아유, 물칸에 들어간 것만 조기야. 놔줘. 아까 그런 식으로 하면 아까 나도 한 마리 잡은 거 넣어야 되는 거지.
바늘 걱정을 괜히 했어.
그 <laughs>
트 따라가자. 수려한 챔질,
포인트. 포인트 들어왔어.
안정적인 랜딩.
보리멸, 보리멸.
오, 오, 사이즈 준수하지.
오, 응? 조기가 한 마리 들어왔어.
사이즈가 준수해. 응?
음?
아이고.
아씨. 어우, 씨. 또 벌려놓으면 쌍거리야.
으쌰.
돌아버리겠네. 아유, 씨. 난. 씨, 미치겠다. 미치고 팔짝 뛰겠네. 헐,
따라가자.
헐, 사연타. 씨, 뭐야, 이거. 여태까지 다른 거 다 뺏겼네, 이거.
음, 씨. 가져간다. 라인 가져간다. 누가 내 거 라인 내려가는데 내 라인을 긁으면서 내려가시더라고. 응? 내 거예요, 오빠? 걸렸어요? 물어라, 물어라. 조기야, 물어라. 라연이 물싸대기 때리게. 조기야, 물어라. 라연이 물싸대기 때리게.
주꾸미 낚싯대는 분명히 써니가 안 할 거기 때문에 마지막, 올해 마지막 물싸대기.
조기야, 조기야, 물어라.
아이씨.
라연이 물싸대기 때리게.
아.
난 요번에 물싸대기 때리면 절대 내기 안 할 거다.
<laughs>
<laughs> 앞으로 평생 내기 안 할 거다. <laughs> 어떻게 꼬셔도 내가 내기를 안 한다.
자, 올해 마지막 물싸대기는 이겨야지. 아이, 여러분, 져주는 것도 그렇지. 마지막 물싸대기인데 두 번 져줬으면 됐지.
져주기는 뭐 져줘.
<laughs>
몇 마리?
어떻게 세, 씨, 많은데. <laughs> 아, 차가워.
자, 오늘 피딩 타임이 두 번 있었죠?
네.
요 두 번째 피딩 타임은 그 저희 선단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백조기 낚싯배에는 없는 시간입니다.
아무도 모르니까 혜택을 못 받지.
어허, 기가 막히죠?
맞습니다.
이미 두세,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다 들어갔어요.
다 들어가, <laughs> 다 들어갔으니까.
저희가 왜 늦게까지 해드리는지 아시겠죠?
네.
저희 쭈꾸미도 늦게까지 하니까 예약 많이 부탁드려요.
자, 들으셨죠? 오후 피딩을 다른 선단은 일찍 들어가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메르세데스호를 타는 거고, 저희가 돈 한 푼 받지 않고 <laughs> 이렇게 매번 타는 거는 딱 그겁니다. 딱 조과가 좋기 때문에. 어, 같은 비용을 내고 조과가 좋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저희는 메르세데스호를 타는 거고, 쭈꾸미도 저희가 이제 저희 네 번 예약되어 있거든요. 근데 뭐 다른 분들도 그 이렇게 오후 피딩, 오후 피딩을 볼 수 있는 선단, 이왕이면 같은 금액에 어, 오후 피딩까지 볼 수 있는 선단을 선택하시면 아무래도 조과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일찍 들어가는 배랑 비교를 하면 두 종류는 써니가 하자고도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 지느러미 고기, 백조기는 거의 마지막인데 오늘이, 오늘까지 지면 복수하려면 내년까지 <laughs> 일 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저 무조건 이길 거고요. 어떻게 여자한테 그럴 수 있냐 이런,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런 얘기는 <laughs>
원래 앞에 두 번 이기고 마지막에 지는 게 앞에 이긴 게 다 없어지거든.
그렇지. 마지막에 복수하려면 일 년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무조건 이길 거야.
<laughs> 누가? 내가? 네가?
내가, 내가.
<laughs> 자, 오늘 팔월 십칠일 두 번의 선상 어, 일 일, 구 일 취소되고 세 번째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월 십칠일 메르세데스호를 타고 지금 백조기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한 삼백 마리 넘게 잡았잖아요. 그거 다 지금 어, 장모님, 장모님 드리고 처갓집 식구들 드리고 이렇게 다 드렸는데 오늘 또 잡는 거 보시더니 또 <laughs> 원래 오늘 소희, 솔직히 흙탕물 보고 어, 똥물에 이거 아예 그냥 어, 그 정도로 비가 많이 왔고 민물이 유입, 유입됐는데 고기가 나오는 게 이상하지 하면서 저희 그냥 진짜 열 마리 잡는 거 아니야?
<laughs> 엄마 전화 와서 또. <laughs> 어, 똥물에 나는 진짜 스무 마리 예상했어.
막 이러고 낚시를 했었는데 오전에. 그래서 오후에 다행히 어, 느나타임 두 번 만났거든요. 두 번째 피딩이 대박이었습니다. 사이즈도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오늘 어, 이제 마리수 어, 조가 잠시 후에 이제
과연? 자, 이제 마리수를 확인할 시간이 됐습니다. 자, 이쪽은 라욘이 거, 이쪽은 써니 거. 자, 일단은 먼저 라욘이 거 마리수부터 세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사이즈가 좀 괜찮았어요. 다 요 정도 사이즈가 오늘 나오더라고요. 아홉, 열. 우리 라욘이 내가 지 거 조금 셀까봐 지켜보고, 지켜보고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저, 저 샤워. <laughs> 열. 그다음에 요렇게 라연이가 잡은 거는 팔십사. 자, 이제 여기 이제 써니가 잡은 거 몇 마리인지 세도록 할게요.
팔십일.
예! 거봐, 내가 이겼다고 했지? 내가 따라잡았다고 했지?
젠장, 젠장.
예!
팔십일. 젠장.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벌칙 물싸대기 맞으러 가실까요? 자, 오 초 안에 안 나오면 나 물 안 맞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아이씨, 이리 와.
끝이야. 됐어. 끝났어.
<laughs> 아니, 아니, 알았, 알았다고.
끝났다고. 기회 끝났다고.
이거, 이거 안, 됐어.
끝났다고. 됐다고. 끝났다고. 아, 됐다고.
아, 작은 걸로 하면 되나, 작은 걸로.
빨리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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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이, 일. 물, 물 너무 조금 담았네.
엄청 아니야. 안 먹어.
어?
별로 안 먹어.
너무 조금 담았네.
응, 가자. 뒤졌어. 여러분, 참고로 이번 그 복수를 하려면 일 년 후에인 거 아시죠? 왜냐면 쭈꾸미 안 할 거 아니야.
아니야, 일 년 후에 무조건, 아니, 무, 무, 일 년 후에 안 해.
쭈꾸미 덤벼? 아, 쭈꾸미 안 해?
한 달 뒤에 할 거야.
어이씨.
<laughs> 이게, 이게, 씨발.
어? <laughs>
너 그대로 다 내가 세 배로 갚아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 너 콜린 대로 하고 일단 빼봐.
싫어.
마이크. 어이씨, <laughs> 마이크 빼라고. <laughs> 마이크 얼른 빼.
왜 말도 못하게 해?
마이크 줘봐. 야, 너는 말이 필요 없어. 아이, 그거 젖어서 안 돼.
안 젖어.
젖어, 내놔.
안 젖는다고.
하, 어이씨. <laughs> 내놓으라고. <laughs> 어? 저, 저, 저 수건 없어도 돼? 괜찮겠어? 안경 빼는 게 낫지 않을까? 붕. <laughs> 하나, <laughs> 둘, 셋. 어, 뭐야, 왜 그래? 어, 안 가려? 어이씨. <laughs> 왜 안 가려? 가려야지, 건방지게. <laughs> 건방지게 안 가린대.
다시 다 젖었어.
<laughs> 아니, 왜 안 가려? 내가 가린다 그랬으면 내가 살살 하려고 했는데 어디서 건방지게. <laughs>
생지됐어 지금.
생, 생, 근데 자, 여러분, 오늘 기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너 각오해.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있습니다.